알아들었네. <laughs> 알아.
안 아파요.
아파서 맞는 거야, 영양제.
아, 이거 있어, 안 있어.
영양제 조그만 거, 금방 맞는 거.
안 맞아.
<laughs>
달리잖아.
음,
못 벗거든.
응?
뭐 말고요?
예,
왜 그래서?
예. <laughs> 손 감춘다.
아버님 손 감추세요. 꼭꼭 숨기세요. 제가 못 찾게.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못 찾게 숨기세요.
아, 예.
아버지 뭐 하려고?
맞습니다.
뭐 하려고? 뭐 한대?
자꾸 오래, 선생님 오래 누워있으면 아무리
지금 뭐 할 거야?
다,
소화돼도 제대로 안 되거든요.
이거 맞잖아.
소화 잘 풀리게 해서 해드릴게요.
아, 아버지 몇 살이에죠?
예?
이제 몇 살이지, 아버지?
예.
몇 살?
나? 8살.
아이, 내가 알려줬잖아요. 알려줬잖아.
90살?
그렇지. 90살이고요.
아,
내일 둘째 아들 온대.
예?
둘째 아들 온대.
언제?
내일.
연수?
둘째 아들이 면수 아니지.
어,
성수.
성수.
어.
아,
양평 살잖아. 내일 고기 갖고 온대.
아, 고마워요.
예.
좋겠습니다. 좋죠? 둘째 아들 오니까 좋대?
못해요.
부자요?
네.
내가 누구요?
사위.
아, 이름? 내 이름이 뭐야?
예?
내 이름이 뭐야?
정근이.
아, 누구 신랑이요, 내가?
아니야.
아, 예.
마누라 이름 알려버리네.
아, 이름이 뭐요?
다, 허지,
예? 성은?
이가,
아,
마누라 이름.
부인 이름은 뭐예요?
어?
부인. 헌순이 부인 이름.
매옥이야.
아, 지금 어디 있어요?
예?
어디 있어?
저기 하네.
어디?
집이.
집에. 왜 따로따로 살아?
응?
왜 따로따로 살아?
아, 수영하서,
아, 여기 수양 왔어요?
우리 저, 다 좋잖아.
아, 이게 우리 집이요? 아, 그러시구나.
밥이 또 그랬네? 밥 또 그랬네? 밥 안 쳤구나. 안 친 사람 해야 되는데. 밥도 저기를 눌러주세요.
어.
제가요.
있으면 왠지. 원래 제가 소리 듣고도 가만히. 마늘 좀 끓이자.
내 만두는 근데 뭐 이렇게 밥을 했어? 만두를.
아버지 거. 아니, 제가 열인 거지. 제가 열. 아버지 거. 제가 열. 아침에 있는 건 줄 알고. 자기가 이거 그냥 잠깐만 하고 끓이자. 제가 열을 해가지고
어휴,
네?
근데?
괜찮아, 마늘.
받아?
네. 많이 드세요.
예.
세 가지가 들어갔네.
응.
아니, 어이구.
남은 건 없지. 뭐 성심에도 너무 뜯어줬어요. 익혀서 먹어야 더 향이 난다. 똑같은 제품에도 편의점은 900원 비싸. 어제 두부도 편의점에서 샀더니 350원 좋겠어.
간 사람도 사고 사기도 하고 담배통을 팔고 음료수. 소금 하나 놨더니 안 짜고 좋구만. 한 개 반에다가. 한 개 반. 아유, 지금은 참 무서워서도 하고 하루 다 하면 얼마나 편해. 카드를 버려도 시아버지를 버려도. 와, 꽃 이쁘다. 꽃 이쁘지?
당연히.
응.